네, 여기 묵상 간증 이기심 속에서 빛나는 감사입니다. 약 2년 전 협착증과 골다공증이 있는 어머니가 바닥에 넘어져 골반뼈가 부러지는 사고가 있었습니다. 저는 어머니의 연세가 많아 수술은 할 수 없으니 요양병원으로 모시는 것밖에는 방법이 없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하지만 누나와 동생은 요양병원으로 가시면 조금만 움직여도 통증이 오는 어머니를 누가 돌보겠느냐며 집에서 어머니를 돌보기로 하였고 저도 그 의견에 동의했습니다. 지금까지 누나와 동생은 온갖 방법으로 돈과 시간을 쓰며 어머니를 돌보고 있지만 어머니는 계속 침대에 누워 괴로워하고만 계십니다. 어느 날 동생이 어머니와 같은 환자들을 낫게 한다는 한의원을 찾았다며 가보자고 했습니다. 저는 병원에서 어머니의 몸 상태를 정확히 알아본 뒤에 그렇게 하자고 했지만 누나와 동생은 제 말을 듣지 않았습니다. 저는 속으로 내가 더 잘 아는데 라고 생각하며 건성으로 그래 한번 가보자고 대답했습니다. 하지만 바쁜 회사 일로 잠도 제대로 못 자며 매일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것이 너무 힘들어 생색이 올라왔습니다. 그런데 그 한의원에서 한 달만 복용하면 몸의 열이 다 사라진다는 의사의 말을 듣고는 드디어 살 소망이 생긴 듯 했습니다. 그러나 현재 어머니의 열은 전보다 약해지긴 했지만 다른 증상들까지 더해져 여전히 온 식구가 괴로워하며 바람을 잡고 있는 상태입니다. 저는 늘 내가 빨리 돈을 많이 벌어서 어머니를 좋은 병원으로 모셔야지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저의 이 생각은 그래야 어머니와 누나와 동생이 나를 더 귀찮게 하지 않을 거야 라는 이기심에서 비롯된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누나와 동생은 저와 달리 어머니에게 너무도 헌신적이고 이타적입니다. 그들은 저에게 항상 이 시간은 하나님이 하시지 않으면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다는 것을 알게 된 감사한 시간이야 라고 말해줍니다. 그럴 때마다 저는 눈물로 회개하며 참회할 따름입니다. 형제들보다 내가 더 하나님을 잘 믿고 따르는 줄 알았지만 실상 가장 이기적이고 완악한 저를 품고 가는 건 바로 누나와 동생이었다는 것을 깨닫습니다. 세상을 바라보지 않고 오직 하나님만 바라볼 수밖에 없는 환경을 우리 가정에 허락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네, 적용하기입니다. 주일마다 어머니와 누나와 동생에게 아부전화를 하겠습니다. 가족과 통화할 때마다 수고와 헌신에 감사하다는 말을 꼭 하겠습니다. 네, 여기 나와 있듯이 묵상 간증에 세상을 바라보지 않고 오직 하나님만 바라볼 수밖에 없는 환경이 그러니까 겸손한 사람은 없고 겸손한 환경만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그래서 이 겸손한 환경 가운데 정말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만이 또 이렇게 겸손하여질 수 있는 비결이 아니겠습니까? 오늘은 전도서 1장 12절부터 이렇게 18절인데요. 12절에요. 나 전도자는 예루살렘에서 이스라엘 왕이 되어 라고 해서 이제 또 새로운 이야기를 시작할 때마다 이런 식으로 솔로몬이 시작을 합니다. 나 전도자는 예루살렘의 이스라엘의 왕이 되었다라는 것은 무엇을 말하겠습니까? 이스라엘의 왕이 되었기 때문에 내가 해보고 싶은 거 다 해봤다라는 뜻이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희락, 사업, 건축, 부귀, 쾌락 등 이런 것들을 다 해보았다라는 것이겠죠. 그러니까 다른 말로 말하자면 자기 눈이 원하는 거, 마음이 원하는 걸 다 해보았다라고 이렇게 말해주고 있는 것이겠죠. 근데 이것은 사실 지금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들이 그 당시 왕보다 더 잘 먹고 더 잘 살고 더 많이 누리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런 위험에 있을 수 있다라는 말이 될 수 있는 거예요. 무슨 말이냐? 내 마음에 원하는 거를 다 하고 살아가고 있지는 않느냐라는 또 질문이 될 수가 있는 것이겠죠. 참 중요한 것은 누가 우리들의 인생의 왕이냐는 것이죠. 그래서 이 12절에 대한 적용 질문은 내 마음에는 누가 왕입니까? 하나님인가요? 아니면 내가 왕이 되어서 보고 싶은 거 다 보고 듣고 싶은 거 다 듣고 모든 쾌락을 즐기며 살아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13절에요. 마음을 다하며 지혜를 써서 하늘 아래에서 행하는 모든 일을 연구하며 살핀즉 이는 괴로운 것이니 하나님이 인생들에게 주사 수고하게 하신 것이라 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솔로몬이 지혜가 많았잖아요. 그러니까 이 삶의 의미를 지혜로 찾으려고 했던 겁니다. 그러나 창세기 3장에 나와 있는 범죄한 인간은요, 평생 수고하는 심판을 받았기 때문에 아무리 노력해도 이 수고의 고통에서 벗어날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 없이 자기 힘과 열심으로 수고해서 벗어나려고 할수록 더 수고가 더해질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아무리 많은 지혜를 가진다고 해도 이 수고라는 굴레에서 벗어날 수가 없다라는 걸 솔로몬은 깨달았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들도 이걸 깨닫는 게 중요합니다. 뭐 어느 분야에 있어서 박사, 전문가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하나님 없이는 이 고통의 굴레에서 벗어날 수 없구나, 이걸 깨닫는 것이 참된 지혜라는 것이죠. 여기 13절에요. 괴로운 것이니 라는 이 단어가 원어로 보면요, 이런 의미가 있어요. 훈련하기 위해, 겸손하기 위해라는 뜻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우리 인생에 고통이라는 게 존재하는 것은 우리가 훈련되어지기 위해 또 겸손하게 하려는 목적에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 우리들에게 겸손할 수밖에 없는 환경을 주셔서 이렇게 우리가 하나님을 찾게 되어지는 것을 말씀해 주는 것이라고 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의 이런 수고와 고통은 참된 지혜자인 하나님께 의뢰할 때만 해결되어질 수가 있는 거예요. 더 쉽게 말하자면 자신이 죄인임을 깨닫고 스스로 삶을 운행해 가는 것을 멈춘다면 그의 인생은 바뀔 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 13절에 대한 적용 질문은 하나님 없이 내 열심으로만 수고하다가 허무함과 괴로움을 겪은 적은 언제입니까? 나는 어떤 겸손한 환경을 통해 하나님을 만나게 되었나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을 겸손하게 하는 환경, 겸손하게 하는 사람만 존재할 뿐입니다. 그 가운데 정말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발견하라고 주신 것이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 14절에요. 내가 해 아래에서 행하는 모든 일을 보아노라. 보라, 모두 다 헛되어 바람을 잡으려는 것이로다 라고 해가지고요. 이 솔로몬은 해 아래에서 일어나는 일들을 보면서 이해하려고 노력하라고 했지만 이거는 바람을 잡는 것처럼 헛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이 헛되어라는 말은요, 모두 다 헛되어라고 하는데 헛되어라는 이 단어의 의미는 자신의 계획이나 능력대로 살아갈 수 없는 인간의 한계를 깨닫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건 바람을 잡는 거라고 하는데 여러분 손으로 바람을 못 잡잖아요. 누가 손으로 바람을 잡을 수 있습니까? 인간이 자기 능력과 계획대로 살아가는 것은 손으로 바람 잡는 것 같은 것이라는 것을, 이렇게 한계를 가진 존재라는 것을 솔로몬이 깨달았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14절에 대한 적용 질문은 내 욕심을 채우려다가 힘들어진 경험이 있다면 어떤 일이었나요? 내 능력과 계획을 벗어나서 하나님의 도움만을 의지해야 하는 것이 무엇이 있겠습니까? 15절에요. 구부러진 것도 곧게 할 수 없고 모자란 것도 셀 수 없도다. 그러니까 인간이 얼마나 무능력한지 구부러진 것을 곧게 할 수가 없고 모자란 것을 셀 수가 없을 정도로 우리들은 무능력한 존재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뭘 고쳐야 되는지를 이렇게 알면서도 고칠 수가 없고 또 자신의 이런 힘으로는 왜곡된 세상을 바로잡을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죄인인 인간은 자기 계획과 뜻대로 살아갈 수 없는 연약한 존재에 불과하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죄로 왜곡된 이런 사람의 실상을 가지고 있는데 그 무엇으로도 개선할 수 없음을 인정해야 합니다. 인간의 노력으로는 그 어떤 것도 근본적으로 변화시킬 수가 없는 것이겠죠. 그러면 그런 의미에서 세상의 지혜는요, 인간의 근본적인 문제를 해결할 수 없고 하나님이 아닌 내가 기준이 된 지식은 치우칠 뿐입니다. 그래서 이 세상을 창조하고 주관하시는 주님의 말씀만이 진리이자 생명이기 때문에 그것만이 우리들을 변화시킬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15절에 대한 적용 질문은 나에게는 어떤 구부러짐과 모자람이 있나요? 그것을 내 힘으로 펴거나 채우려고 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늘 안 되는 것을 하나님께 내어놓고 부르짖고 있나요? 그러니까 이 연약한 것, 구부러진 것, 모자란 것을 하나님께 가지고 와서 내어놓고 부르짖어야 그것이 해결이 되어지는데, 사람들은 그냥 자기가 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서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모든 자기 방법을 동원하고 나서야 안 될 때 돌아오는 것이 바로 우리들의 모습이지는 않습니까? 16절에요. 내가 내 마음속으로 말하여 이르기를 보라, 내가 크게 되고 지혜를 더 많이 얻었으므로 나보다 먼저 예루살렘에 있던 모든 사람들보다 낫다 하였나니 내 마음이 지혜와 지식을 많이 만나 보았음이로다 라고 해가지고요. 솔로몬처럼 인생의 지혜를 많이 가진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그러니까 모든 막 지혜로운 사람들도 만나보고 정말 솔로몬이 가장 지혜롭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그렇게 많은 지혜와 지식을 그 누구보다도 솔로몬이 가졌다고 해서 더 나은 것이 없다라는 뜻이에요. 솔로몬 인생의 의미를 깨닫는 데는 여전히 한계가 있다라고 그는 말해주고 있는 겁니다. 많은 지혜를 소유한 자신도 그 지혜로 인생의 의미를 발견하는 데는 이처럼 한계가 있다라는 것이죠. 우리는 많이 배우면, 많이 가지면 정말 이 인생을 뭔가 잘 살 수 있을 거라는 교만함 속에 살아갈 수 있는 것이죠. 그러나 그것이 아님을 우리들에게 이렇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요, 나는 뭐 더 도덕적이다, 나는 더 의롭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을 수 있어요. 그러나 사실 그렇게 죄 지을 만한 환경이 주어지지 않았을 뿐이지 우리도 그 자리에 간다면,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내가 돈이 많거나 내가 정말 성공을 했거나 그 자리에 있다면 우리도 똑같이 변질될 수밖에 없는 사람일 뿐이라는 것을 기억해야 한다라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17절에요. 내가 다시 지혜를 알고자 하여 미친 것들과 미련한 것들을 알고자 하여 마음을 썼으나 이것도 바람을 잡으려는 것인 줄을 깨달았도다 라고 해서 16절에는 뭐 지혜자들을 많이 만나서 내가 더 지혜로워 보려고 했지만 네, 그것도 소용이 없었고, 17절은요 반대로 내가 잘못된 것들을 피하고자 내 미친 것들과 미련한 것들을 알고자 마음을 썼대요. 그러나 이것도 바람을 잡는 것처럼 헛되었다라는 것을 깨달았다라는 겁니다. 이건 무슨 말이겠습니까? 뭐 16절 같은 경우는 뭐 자기의 노력으로 뭐 많은 것들을 하려고 했지만 허무할 뿐이었고, 17절에는요 우리들에게 반면교사로 삼을 만한 많은 일들이 있잖아요. 아, 난 저렇게 살지 말아야지. 아, 저렇게 우리 대통령들만 봐도 알 수 있지 않습니까? 전 대통령이 어떻게 했는지를 보면 현 대통령은 다른 길을 가야 되는데, 현 대통령도 임기가 끝나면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감옥으로 가게 되어지는 일들을 보며 정말 아, 나 저렇게 하면 안 되는 걸 알면서도 거기에 끌려갈 수밖에 없는 게 인생이라는 것을 이렇게 솔로몬이 깨달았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27절에 대한 적용 질문은 내가 가진 문제를 해석하고자 세상의 지혜를 사용합니까? 아니면 말씀의 지혜를 사용합니까? 여러분, 세상의 지혜는요 옳고 그름만 따지기 때문에 이것에 대한 온전한 해답을 가져다 줄 수가 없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정말 이렇게 말씀의 지혜를 따라야 하고 기도함으로 나아가야 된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겠죠. 네, 저도 어제 어떤 이렇게 물건을 잃어버렸을 때 우리 지체가 저에게 해줬던 말이 목사님 기도해 보는 게 어떠세요? 라고 저한테 이야기를 해줬는데 그 말이 참 맞는 말이에요. 근데요, 제가 얼마나 또 교만한지를 어제 깨달았던 것은 무엇이냐면 저의 모든 노력을 다 하고 나서 안 될 때 기도하고 있는 제 모습을 보게 되어지더라고요. 이 교만함 속에는 무슨 생각이 있냐면 아, 뭐 기도하면 하나님이 가르쳐 주실까? 라는 교만함이 제 안에 있었던 것이죠. 마찬가지로 정말 우리는 막 세상의 모든 방법을 다 동원하려고 합니까? 아니면은 말씀과 기도 가운데 답을 찾으려고 하고 있는가? 그걸 묻는 것이죠. 18절에요. 지혜가 많으면 번뇌도 많으니 지식을 더하는 자는 근심을 더하느니라 라고 해서요. 지혜가 많아질수록, 뭐 이게 지혜만 해당되겠습니까? 돈이 많아질수록, 성공이 많아질수록 우리들에게 주어진 것은 번뇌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그거 어떻게 관리할까? 그래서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 중에 어느 부자가 너무 막 이게 농사가 잘 돼가지고 내가 더 크게 이 곳간을 세우고 하면 내 인생이 이제는 참 행복하겠다 하지만 그런 질문을 하시잖아요. 그 인생을 하나님이 거둬가시면 무슨 소용이 있느냐라는 그런 말씀이 있는 것처럼 이 세상의 지혜로는요, 인간이 가진 근본적인 문제가 해결되어지지 않습니다. 여러분, 낙심만 더하여질 뿐이라는 것을 기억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예전에 들었던 어떤 설교 중에 우리가 이렇게 매달 버는 돈이 이제 300만 원까지는 그 월급으로 우리가 행복을 얻는데요. 근데 이게 막 400만 원, 월급이 400만 원이 되고 500만 원이 되고 600만 원이 되잖아요. 그러면 점점 그 삶 가운데 희생하는 것들이 많이 생긴다고 해요. 돈을 그렇게 벌려고 하다 보니 가족과의 시간이 또 여러 가지 건강적인 것들도 또 희생하게 되어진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런, 우리가 막 이런 세상에서 어떤 것들을 더 부유하게 취하면 취할수록, 한편으로는 영적으로는 빈곤해지는 것이 되어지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오늘 그 QTM에서 김양재 목사님이 하신 이야기 중에 하나가 무엇이었냐면, 그 교회 공동체에 정말 막 월 단위로 막 이렇게 다 계획을 세우면서 인생을 계획대로 살아가고 계셨던 분이 있었다고 해요. 근데 문제는 무엇이냐면 자녀가 우울증에 빠지게 되자 모든 계획이 다 소용없는 것을 깨닫게 되었다고 하더라고요. 마찬가지로 우리가 우리 인생의 계획을 아무리 잘 세운다고 해도요, 그 계획을 벗어나는 일들이 우리들 가운데 주어질 수밖에 없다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말씀을 통해 나의 무지함과 연약함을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 그리고 그런 무지와 연약함을 공동체에 나누며 함께 가는 것이 참된 지혜라는 사실을 여러분들이 기억함으로써 하나님 없는 지혜, 하나님 없는 지식은 근심과 번뇌를 더할 뿐이라는 사실을 여러분들이 기억함으로써, 반대로 그러면 어떨까요? 하나님을 아는 지혜와 지식을 여러분들이 더하여 지면 어떻겠습니까? 근심이 사라지고 번뇌가 사라지게 되어지지 않겠습니까? 그런 의미에서 인생의 목적은 행복이 아니라 거룩이라는 거예요. 정말 여러분, 하나님을 알아가는 거, 거룩이라는 게 하나님을 닮아가는 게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을 닮아가다 보면 거기로부터 진정한 행복이 여러분들에게 온다라는 사실. 내가 감당할 수 없는 문제들을 베드로가 그랬잖아요. 베드로가 부활의 주님을 만났을 때 물고기를 153마리 잡았다고 요한복음 21장에서 말씀해 주고 있는데, 그 물고기 153마리가 뭐 어떤 의미를 갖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거기 그런 말씀이 나와 있어요. 누가복음 5장인가요? 처음 베드로가 예수님 만났을 땐 그물이 찢어졌습니다. 근데 부활의 주님을 만났을 때는 물고기 153마리 잡으면 당연히 그물이 찢어져야 되는데 찢어지지가 않았다라고 기록이 되어져 있어요. 마찬가지로 우리의 인생을 주님께 맡겨드릴 때 감당할 수 없는, 그냥 이건 내가 생각했을 때는 내 인생의 그물이 찢어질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 정말 그 부활의 주님을 여러분들이 붙잡는다면 찢어지지 않는 그 그물, 내 한계를 넘어설 수 있는 그런 힘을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공급해 주신다라는 그 믿음을 가지고 정말 오늘 하루도 하나님을 알아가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